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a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 Through many dangers, toils, and snares, I have already come. Tis grace that brought me safe thus far, and grace will lead me home.
자리에 앉으십시오.
열왕기 상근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엘리야가 하느님의 산 호렙에 있는 동굴에 이르러 그곳에서 밤을 지냈는데 주님의 말씀이 그에게 내려왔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나와서 산이 주님 앞에 서라. 바로 그때 주님께서 지나가시는데 크고 강한 바람이 산을 핥히고 주님 앞에 있는 바위를 부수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바람 가운데 계시지 않았다. 바람이 지나간 뒤에 지진이 일어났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지진 가운데에도 계시지 않았다. 지진이 지나간 뒤에 불이 일어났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불 속에도 계시지 않았다. 불이 지나간 뒤에 조용하고 부드러운 목소리가 들려왔다. 엘리야는 그 소리를 듣고 겉옷자락으로 얼굴을 가린 채 동굴 어귀로 나와 섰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성가대와 함께 화답송을 노래하겠습니다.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진실을 말하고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나의 양심도 성령 안에서 증언해 줍니다. 그것은 커다란 슬픔과 끊임없는 아픔이 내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유불없는 내 혈족인 동포들을 위해서라면 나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떨어져 나가기라도 했으면 하는 심정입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하느님의 자녀가 되는 자격, 영광, 여러 계약, 율법, 예배, 여러 약속이 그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들은 저 조상들의 후손이며 그리스도께서도 육으로는 바로 그들에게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은 만물 위에 계시는 하느님으로서 영원히 찬미 받으실 분이십니다. 아멘. 주님의 말씀입니다.
일어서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군중이 배불리 먹은 다음 예수님께서는 곧 제자들을 재촉하셔 배를 타고 건너편으로 먼저 가게 하시고 그동안에 당신께서는 군중을 돌려보내셨다. 군중을 돌려보내신 뒤 예수님께서는 따로 기도하시려고 산에 오르셨다. 그리고 저녁 때가 되었는데도 혼자 거기에 계셨다. 배는 이미 뭍에서 여러 스타디온 떨어져 있었는데 마침 맞바람이 불어 파도에 시달리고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새벽에 호수 위를 걸으시러 그들 쪽으로 가셨다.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호수 위를 걸으시는 것을 보고 겁에 질려 유령이다 하며 두려운 소리를 질러댔다. 예수님께서는 곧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용기를 내어라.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그러자 베드로가 말하였다. 주님, 주님이신 거든 저더러 물 위를 걸어오라고 명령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오너라 하시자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를 걸어 예수님께 갔다. 그러나 거센 바람을 보고서는 그만 두려워졌고 그래서 물에 빠져들기 시작하자 주님, 저를 구해 주십시오 하고 소리를 질렀다. 예수님께서 곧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고 이 믿음이 약한 자야, 왜 의심하였느냐 하고 말씀하셨다.
그리고 나서 그들이 배에 오르자 바람이 그쳤다. 그러자 배 안에 있던 사람들이 그분께 엎드려 절하며 스승님은 참으로 하느님의 아드님이십니다 하고 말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살아갈 뿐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이 육신을 위해 돈과 시간, 열정, 정성을 쏟아붓습니다. 예뻐져라, 멋져라, 섹시해져라, 날씬해져라, 병들지 마라, 늙지 마라, 제발 죽지 마라. 하지만 이 몸은 내 의지와 내 간절한 바람과는 전혀 다르게 살찌고 야위고 병이 들락거리고 노쇠화되고 암에 노출되고 기억이 점점 상실되고 언젠가는 죽게 마련입니다. 이 세상에 내 것은 하나도 없습니다. 아내가 내 것인가? 자녀가 내 것인가? 친구들이 내 것인가? 내 몸뚱이도 내 것이 아닐지니 누구를 내 것이라고 하고 어느 것을 내 것이라고 하던가요? 모든 것은 인연으로 만나고 흩어지는 구름인 것입니다. 미워도 인연, 고와도 인연. 이 세상에서 누구나 짊어지고 있는 고통인 것입니다. 피할 수 없으면 껴안아서 내 체온으로 다 녹이자. 누가 해도 할 일이라면 내가 하겠습니다. 스스로 나서서 기쁘게 일하자. 언제 해도 할 일이라면 미적거리지 말고 지금 당장 하자. 오늘 내 앞에 있는 사람에게 정성을 다 쏟자. 운다고 모든 일이 풀린다면 하루 종일 울겠다. 짜증 부려 일이 해결된다면 하루 종일 얼굴 찌푸리겠다. 싸워서 모든 일이 잘 풀린다면 누구와도 미친 듯이 싸우겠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일은 풀려가는 순서가 있고 순리가 있습니다. 내가 조금 양보한 그 자리, 내가 조금 배려한 그 자리, 내가 조금 낮춰 눈높이, 내가 조금 덜 챙긴 그 공간, 이런 여유와 촉촉한 인심이 나보다 더 불우한 이웃은 물론 다른 생명체들의 희망 공간이 됩니다.
나와 인연을 맺은 모든 사람들이 정말 눈물겹도록 고맙습니다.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 세상 정말 고마움과 감사함의 연속입니다. 좋죠? 어느 누구에게도 거부당하지 않는 그런 말씀이죠. 이런 말씀을 이제 한국 땅에 오셔서 한국에서 가장 작은 사람을 선택한 기아에서 나온 소울을 타시고 이제 이런 말씀들을 전해주시고 교황님 오시기 전 또 오셔서 가실 때까지 열심히 기도해 보겠습니다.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시다.
성사를 거행하도록 주셨으니 오늘 주님의 식탁에 불러주신 신자들이 신앙의 진리와 교회의 가르침을 충실히 믿고 따르며 마침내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도록 이끌어 주소서.
첫 영성체를 할 어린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우리 어린이들이 오늘 첫 영성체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좋은 친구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처럼 사랑이 많아 집에서는 부모님 말씀 잘 듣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착한 어린이가 되게 해 주소서.
가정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모든 가정이 성체 성사의 사랑을 바탕으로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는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이루게 하시고 아직 주님을 알지 못한 부모들과 어려움 중에 있는 가정에 은총을 가득 베풀어 주소서.
본당 공동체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영원한 목자이신 주님, 저희 본당 공동체가 주님에 대한 믿음과 감사하는 마음으로 주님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고 구원의 기쁜 소식을 삶으로 실천하게 하소서.
처음으로 주님을 모시기 위해 정성껏 준비해온 어린이와 부모들이 성체께 힘씀과 감사를 드리며 청하는 기도를 기꺼이 들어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리면서 정성을 모아 봉헌합시다. 봉헌성가는 삼백사십이 번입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우리 같이 대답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무엇을 원합니까?
전 영성체를 원합니다.
첫영성체란 무엇입니까?
처음으로 예수님을 제 몸과 마음을 모시고 예수님과 함께 사는 것입니다.
영성체를 하면 어떻게 됩니까?
예수님과 함께 살게 됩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과 함께 살기를 원합니까?
네, 원합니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의 마음을 보여주십시오.
저는 오늘부터 예수님을 친구로 모시고 언제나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약속합니다.
어린이 여러분, 깨끗한 몸과 마음으로 성체를 자주 정성껏 모시고 하나님의 사랑받는 착한 어린이가 되도록 노력하십시오.
아멘.
들어가세요.